안녕하세요. 믿을 수 있는 중고 화물차를 소개하는 골든트럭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중고 트랙터 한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2021년 4월 출고 현대 엑시언트 트랙터 매물인데요. 풀옵션에 원데후까지 완벽하게 갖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약 3년 반 정도 사용되었고 주행거리는 23만 킬로미터입니다. 연평균 약 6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셈인데요. 최신 연식인 2021년식이라 차량 컨디션이 정말 우수합니다. 현대 엑시언트 특유의 강력한 성능과 안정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서 장거리 물류 운송이나 트레일러 운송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특히 이 차량의 특징인 원데후는 연비와 타이어 수명이 유리하고 회전과 주차가 비교적 편리합니다. 포장도로 위주로 일반 화물 운송하시면서 유지비를 중시하신다면 원데후가 딱 적합하죠. 차량 구매 목적에 따라 적절한 옵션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현대 엑시언트 트랙터는 풀옵션에 원데후까지 갖춰서 실속 있는 선택이 될 겁니다. 영상 속 차량 또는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